안녕하세요, H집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한번 처음으로 스크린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! 든든든든든든. H집 구독 좀 해주시고, 든든든든든든
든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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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, H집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한번 처음으로 스크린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! 든든든든든든. H집 구독 좀 해주시고, 든든든든든든 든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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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 남은 거지? <coughs> 처음으로 제가 스크린샷을 하는 건가요? 맞죠?
오빠 빨리 나 하게 줘. 공격해야 돼.
아, 피아노 가면 안 돼? 아, 장난이야. 갔다 왔어. 버그. BF다이아 123. BF다이아 123이랑 H칩 영어로 G 데스파이어 X, X, 그리고 물쳐 마셔봐요. 구독 좀 해주세요. OWEN123도 구독 좀 해주십시오. BF다이아 123 친추. 그 다음에 H칩 S짜리. 제가 못하는 점은 있지만 그것도 양해해 주시고 하길 바랍니다. 이 사람이 제 클랜의 그 대왕이시고, 구독, 구독, 구독! 보세요. 그러면은 여기 H칩 안 보여 갑자기. 저기 H칩, H칩, H칩 어디갔지? H칩 또 있습니다. H칩, H칩. 응? 이거 뭐지? 아, 쥐저사이씨. 안녕하세요. 이거는 박세원을 영어로 쓰면 됩니다. A씨. 제가 이 판을 이긴 겁니다. 아이고. 예. 이거 스크린샷입니다. 스크린샷. 자, 존나 많네. 끝인가? 어? 네. 자, 이상으로 스크린샷 마치겠습니다.